안녕하세요, 이상우입니다.
김소연입니다. 오늘은 무슨 촬영이죠?
무슨 촬영인지도 모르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? 그러면 안 되죠. 네?
<laughs> 빨리 알려주세요.
네. 저도 몰라요.
<laughs> 이거 뭐예요?
어?
<laughs> 무슨 미션 같은 건가 보다.
그런가 보다. 이거 뭐 하나씩 뽑으면 되는 거예요?
네. 먼저 뽑아보세요.
네.
<laughs> 짠, 나도.
짠.
짠. <laughs>
자, 어, 나는 쿠킹 클래스 갔다가 루프탑 와인파티 가기.
저는 퇴근 후 캠핑 가기.
쿠킹 클래스.
음.
좀 다정다감한 캐릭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렇죠?
어, 배워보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우리 삼 분 안에 미션을 해결해야 되니까 파이팅 해봐요.
음, 음. 서둘러 봐요.
네, 고고고.
네. 네.
<laughs>
와인 색깔이라서 어, 와인파티 가야 되니까 어, 이건 아니고 이런 회색 자켓이랑 목도리로 이렇게 또 어, 멋스럽게 입을 수도 있고. 쿠킹 클래스 가보셨어요? Nope. 느낌이 어, 왠지 포근하면서도 소프트해 보이는 옷을 입어야 할 것 같아요. 뭐, 뭘 입어도 그렇게 보이겠지만.
어, 퇴근 후에 캠핑을 가게 되면 굉장히 설렐 것 같아요. 그래도 일을 하고 가야 되니까 점잖으면서도 보온에 신경을 써야겠죠? 어, 뭐가 좋을까? 조금 스포티하게? 어, 이런 베스트 있으면 어, 일할 때도 좋고 또 놀러 가서도 좋을 텐데. 일단, 이거 색깔도 너무 예쁘다. 진짜 예뻐요.
아, 아, 와, 네, 야, 네네.
짠! <laughs> 옷을 이렇게 갈아입고 나타났습니다. 네. 아니, 이상우 씨, 어, 걱정했는데 너무 옷을 잘 골랐는데요?
음. 아니, 무슨 걱정을 한 거예요?
<laughs>
캠핑 가기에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의상 아닙니까? 어?
감사합니다.
네.
어, 캠핑 가서 예쁜 사진 많이 남기려고요.
아, 그런 뜻이 있었구나.
<laughs> 네.
음, 그렇죠.
아니, 이상우 씨야말로 쿠킹 클래스에서 인기 만점이겠는데요?
인기 좀 끌어도 되겠어요? 네?
끄세요.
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 안 끌어도 끌려?
아, 그러면 우리가 네, 각자 골라온 의상을 한번 소개해 볼까요?
<laughs> 네. 네, 일단 저는요, 건조한 실내부터 쌀쌀한 캠핑장까지 전부 아우를 수 있도록 여러 겹을 레이어드 해봤어요.
음,
안에는 이렇게 따뜻한 퍼 베스트까지. 이 아우터는 구스 다운이에요. 너무 따뜻하고요.
음,
경량 소재라서 가볍기까지 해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옆에 세로 줄이 있어서 아무리 두껍게 입어도 날씬해 보여요. 저 지금 굉장히 많이 입었는데도 음, 날씬해 보이지 않나요?
어, 그러니까요. 원래 굉장히 두꺼웠는데 날씬해졌어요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와, 옷 한 벌로 이렇게 효과가 좋네요.
자, 기장도 딱 적당하고요.
네.
컬러도 너무 예쁜 진한 초록색. 음.
그러면 이제 제 옷도 한번 소개해 볼게요.
네네.
이렇게 옷 한 벌로 차려입은 듯한 느낌이 나요.
음. 헉, 그러네요.
그 이유가 뭐냐?
네.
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. 여기를 한번 봐주세요.
<laughs> 네.
네.
<laughs>
자,
어머!
안에 불편하지도 않으면서 네, 이렇게 차려입은 듯한 느낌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.
네네. 어. 아, 네.
네. 그래서 이거 한 벌 있으면 여기저기 매치해서 코디하기가 정말 참 좋을 것 같아요.
음. 그러게요.
이래서 사람들이 올포유 올포유 하는구나.
멋있어 보여.
어, 그걸 알게 된 옷입니다.
음. 네, 어, 여러분, 저희는 오늘 바쁠 예정이에요. 쿠킹 클래스도 갔다가 퇴근 후에 캠핑장도 가야 되거든요.
캠핑장 가기 전에 루프탑 와인 파티도 가셔야죠.
아, 네.
그렇죠?
바쁘네요.
네네.
음, 그럼 여러분, 안녕.
음? 안녕.